서울의 한 조용한 동네, 봄꽃이 피기 시작하는 삼월의 어느 날이었다. 이 평화로운 동네에 위치한 장례식장에서는 한 노인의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었다. 그러나 이 장례식은 곧 마을 전체를 뒤흔들 사건의 시작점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다. 장례식장 앞에는 한 마리의 개가 있었다. 검은 털에 갈색 눈을 가진 중형견으로 주인 없이 떠돌아다니는 듯한 모습이었다. 그 개는 장례식장 앞에서 멈춰서더니 갑자기 큰 소리로 짖기 시작했다. 나을, 나을, 나을. 처음에는 아무도 그 개의 울음소리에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개는 계속해서 짖어댔고 그 소리는 점점 더 커져갔다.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저게 좀 어떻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한 조문객이 장례식장 직원에게 물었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밖으로 나가 개를 쫓아내려 했다. 하지만 개는 도망가지 않았다. 오히려 더 크게 짖어대며 장례식장 문 앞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상하네요. 보통 이렇게 고집을 부리진 않는데. 직원이 중얼거렸다. 시간이 흐르면서 개의 울음소리는 점점 더 절박해져 갔다. 마치 무언가를 알리려는 듯한 필사적인 울음이었다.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 사이에서 불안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그때 고 김철수 씨의 손자인 민호가 앞으로 나섰다. 스물여덟 살의 젊은 형사인 민호는 평소에도 예리한 직감으로 유명했다. 저 개가 뭔가를 말하려는 것 같아요. 민호가 말했다. 무슨 소리야, 민호야. 그냥 떠돌이 개일 뿐이야. 민호의 아버지가 말했다. 하지만 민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뭔가 이상해요. 저 개의 행동이 마치 우리에게 뭔가를 알려주려는 것 같아요. 민호의 말에 장례식장 안은 순간 조용해졌다. 모두의 시선이 밖에서 계속 짖어대는 개에게로 향했다. 혹시 할아버지와 관련된 걸까요? 민호의 사촌 여동생인 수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의 할아버지 김철수 씨는 삼 일 전 집에서 홀로 돌아가신 채 발견되었다. 경찰은 자연사로 판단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뭔가 석연치 않은 점들이 있었다. 할아버지 시신 한 번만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민호가 장례식장 직원에게 물었다. 직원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조심스럽게 해주세요. 시신을 함부로 다루면 안 됩니다. 민호와 몇몇 가족들이 관 주위로 모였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관뚜껑을 열었다. 그 순간 모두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다. 김철수 씨의 시신은 온데간데 없고 관 안에는 돌덩이들만 가득했다. 이게 무슨... 민호의 아버지가 소리쳤다. 순간 장례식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소리를 지르고 어떤 이들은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다. 민호는 재빨리 경찰에 신고를 했다. 여기는 서울 강남구 오후 장례식장입니다. 시신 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경찰이 도착하고 현장은 통제되었다.
민호는 형사로서의 본능을 발휘해 주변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때 그의 눈에 무언가가 띄었다. 관 바닥에 작은 종이 조각이 있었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집어들었다. 거기에는 알 수 없는 기호들과 함께 한 줄의 문장이 적혀 있었다. 진실은 땅속에 묻혀 있다. 민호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다. 할아버지의 실종된 시신, 관 안의 돌덩이들, 그리고 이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 모든 것이 큰 미스터리를 가리키고 있었다. 민호야, 어떻게 된 거야? 민호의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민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아버지, 이건 단순한 시신 도난 사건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더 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 순간 밖에서 짖던 개의 울음소리가 멈췄다. 모두가 그 방향을 바라보았지만 개는 이미 사라진 뒤였다. 민호는 결심했다. 그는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로 했다. 할아버지의 실종된 시신을 찾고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 진실을 밝혀내겠다고 다짐했다. 그렇게 민호의 조사가 시작되었다. 그는 먼저 할아버지의 마지막 행적을 추적하기로 했다. 김철수 씨가 살던 집으로 향하는 동안 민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의문이 떠올랐다. 할아버지의 집에 도착한 민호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집안은 조용했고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민호는 뭔가 이상한 점을 느꼈다. 너무 깔끔해. 민호가 중얼거렸다. 보통 혼자 사는 노인의 집치고는 지나치게 정돈되어 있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정리한 것처럼 보였다. 민호는 천천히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거실, 주방, 욕실. 모든 곳을 꼼꼼히 살펴보았지만 특별한 점은 발견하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할아버지의 서재로 향했다. 문을 열자 책으로 가득 찬 방이 나타났다. 김철수 씨는 평생 역사학자로 살아왔고 특히 한국의 고대사에 관심이 많았다. 민호는 서재를 둘러보다가 책상 위에 놓인 노트를 발견했다. 그것은 할아버지의 일기장이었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일기장을 펼쳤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드디어 찾았다. 삼십 년간의 연구 끝에 그 유물의 위치를 알아냈다. 하지만 누군가가 나를 감시하고 있는 것 같다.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모든 것을 숨겨야 한다. 민호의 눈이 커졌다. 이것이 모든 일의 시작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 갑자기 뒤에서 소리가 들렸다. 민호가 놀라서 뒤를 돌아보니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서 있었다. 그 일기장을 내려놓으시죠. 남자가 차갑게 말했다. 민호는 순간 얼어붙었다. 하지만 그의 형사훈련이 빛을 발했다. 재빨리 몸을 숙이며 책상을 밀어 남자를 향해 던졌다. 남자가 잠시 비틀거리는 사이 민호는 창문을 향해 달렸다. 이 층이었지만 아래에는 잔디밭이 있었다. 민호는 망설임 없이 뛰어내렸다. 으윽! 땅에 떨어지며 민호가 신음했지만 곧바로 일어나 달리기 시작했다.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다. 민호는 지그재그로 뛰며 근처의 골목으로 피신했다. 숨을 고르며 민호는 생각했다. 이제 확실해졌어. 이건 단순한 시신도난이 아니야. 훨씬 더 큰 음모가 있어. 민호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동료 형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영호야, 나 민호야. 지금 당장 할아버지 집으로 와. 무장한 용의자가 있어. 조심해서 와. 전화를 끄는 민호는 다시 한번 주위를 살폈다. 검은 옷의 남자는 보이지 않았지만 안심할 수는 없었다. 할아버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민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때 민호의 눈에 익숙한 모습이 보였다. 장례식장에서 봤던 그 개였다. 개는 민호를 잠시 바라보더니 어딘가로 달려갔다. 민호는 직감적으로 그 개를 따라가야 한다고 느꼈다. 조심스럽게 주위를 살피며 개를 쫓았다. 개는 민호를 이끌고 도시의 외곽으로 향했다. 점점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진 곳으로 가고 있었다. 마침내 개는 오래된 창고 앞에서 멈췄다. 민호는 숨을 고르며 창고를 살펴보았다. 녹슨 문과 깨진 유리창. 분명 오래전부터 사용되지 않은 곳 같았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간 민호는 손전등을 켰다. 창고 안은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다. 그때 개가 창고 한쪽 구석을 향해 달려갔다. 민호가 그곳을 비추자 바닥에 작은 문손잡이가 보였다. 지하실. 민호는 의아해하며 문을 열었다. 좁은 계단이 아래로 이어져 있었다. 민호는 깊은 숨을 내쉬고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지하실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석조 구조물이 있었다. 마치 고대 무덤을 연상케 하는 모양이었다. 그 주변으로는 수많은 고문서와 유물들이 놓여 있었다. 민호는 천천히 그 구조물에 다가갔다. 가까이 가보니 구조물 표면엔 이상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다. 그리고 중앙에는 작은 문이 있었다. 이게 대체 뭐지? 민호가 중얼거렸다. 그때 개가 다시 짖기 시작했다. 민호는 놀라서 뒤를 돌아보았다. 계단 위에서 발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젠장, 누군가 오고 있어. 민호는 재빨리 주변을 둘러보며 숨을 곳을 찾았다. 다행히 구석에 커다란 항아리가 있었다. 민호는 서둘러 그 안에 몸을 숨겼다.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그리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디 있지? 분명 이리로 왔을 텐데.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민호의 삼촌, 김영호였다. 할아버지의 둘째 아들이자 민호의 아버지와는 사이가 좋지 않은 인물이었다. 아, 여기 있었군. 김영호가 말했다. 민호는 숨을 죽이고 항아리 틈새로 상황을 지켜보았다. 김영호는 석조 구조물 앞에 서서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있었다. 형님, 당신이 그토록 찾던 게 여기 있었군요. 하지만 이제 이건 제 것입니다. 김영호는 주머니에서 작은 장치를 꺼내 구조물의 문에 갖다 대었다. 순간 찰칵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민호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 삼촌이 이 모든 일의 배후였다고? 김영호가 구조물 안으로 손을 뻗어 무언가를 꺼냈다. 그것은 작은 상자였다.
드디어, 드디어 내 손에 넣었다. 김영호의 목소리에는 광기 어린 흥분이 묻어났다. 그때 갑자기 개가 크게 짖으며 김영호에게 달려들었다. 으악! 김영호가 소리치며 넘어졌고 그의 손에서 상자가 날아갔다. 민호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재빨리 항아리에서 뛰쳐나와 상자를 향해 달렸다. 너 민호? 김영호가 놀란 목소리로 외쳤다. 민호는 상자를 움켜쥐고 계단을 향해 달렸다. 뒤에서 김영호의 고함 소리가 들렸지만 민호는 멈추지 않았다. 계단을 올라 창고를 빠져나온 민호는 곧바로 경찰에 연락했다. 여기는 강남경찰서 형사 김민호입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오호동 배창고에 용의자가 있습니다. 빨리 지원 좀 보내주세요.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차들이 도착했고 김영호는 체포되었다. 경찰서에서 김영호는 모든 것을 실토했다. 그는 할아버지가 발견한 고대 유물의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 오랫동안 미행을 해왔다고 한다. 그리고 마침내 할아버지가 유물을 찾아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그를 납치해 위치를 알아낸 뒤 살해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왜요? 왜 이런 짓을 저지른 겁니까? 민호가 물었다. 김영호는 비웃듯 말했다. 넌 모른다. 그 상자 안에 든 게 뭔지? 그건 우리나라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유물이야. 엄청난 가치가 있지. 민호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아무리 가치 있는 것이라도 그게 살인을 정당화할 순 없어요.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민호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다. 할아버지의 시신은 김영호가 알려준 장소에서 발견되었고 가족들은 다시 장례를 치르게 되었다. 장례식장으로 돌아온 민호는 문득 그 검은 개를 떠올렸다. 하지만 어디에서도 그 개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민호야. 민호의 아버지가 다가와 말했다. 내 덕분에 진실이 밝혀졌구나. 네 할아버지도 하늘에서 너를 자랑스러워하실 거야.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주머니 속 상자를 만져보았다. 아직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지 않았다. 할아버지, 제가 이 유물을 잘 지키고 연구해서 우리 역사에 기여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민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제 새로운 여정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할아버지의 유지를 이어받아 역사의 진실을 밝히는 일. 그것이 민호의 새로운 사명이 되었다. 장례식이 끝나고 민호는 조용한 카페에서 상자를 열어보기로 했다. 그의 손이 살짝 떨렸다. 천천히 상자의 뚜껑을 열자 그 안에는 오래된 두루마리 하나가 들어있었다. 조심스럽게 두루마리를 펼친 민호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그것은 고조선 시대의 문자로 쓰여진 문서였다. 민호는 할아버지에게 배운 고대 문자 해독법을 떠올리며 천천히 읽어내려갔다. 이 땅의 진정한 역사는 감춰져 왔노라. 우리의 선조들이 이룩한 위대한 문명, 그 흔적들이 땅속 깊이 묻혀 있도다. 후손들이여, 이 비밀을 지키고 때가 되면 세상에 알리라.
민호의 눈이 커졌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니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고대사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폭탄적인 내용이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민호는 고민에 빠졌다. 그때 카페 밖에서 익숙한 짖는 소리가 들렸다. 민호가 고개를 돌리자 그 검은 개가 유리창 너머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민호는 미소 지었다. 그 개는 마치 그에게 용기를 주는 것 같았다. 그래, 진실을 밝혀내는 게 내 역할이야. 민호는 결심했다. 그는 이 문서를 바탕으로 더 깊은 연구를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때가 되면 세상에 그 진실을 알릴 것이다. 그렇게 민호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었다. 그것은 단순한 살인사건의 해결을 넘어 한 나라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대장정의 시작이었다. 민호는 할아버지의 연구실을 정리하면서 더 많은 자료들을 발견했다. 할아버지는 오랜 세월 동안 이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노력해왔던 것이다. 그는 대학의 역사학과 교수들과 접촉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많은 이들이 민호의 주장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다. 하지만 점차 그의 증거들이 쌓여가면서 학계에서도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김민호 씨, 당신이 가져온 이 자료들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한국 고대사를 완전히 다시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 한 저명한 역사학자가 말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도 그 책임감의 무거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건 반드시 밝혀내야 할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구는 계속되었고 점점 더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기 시작했다. 고조선의 문명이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발달했다는 증거들, 그리고 그들이 남긴 놀라운 기술의 흔적들. 하지만 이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어떤 이들은 이러한 새로운 역사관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고 심지어 민호를 위협하는 일까지 있었다. 어느 날 밤 민호는 연구실에서 늦게까지 일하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정전이 되었고 어둠 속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누, 누구십니까? 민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대답 대신 무언가가 민호의 머리를 강타했다. 민호는 의식을 잃기 직전 검은 옷을 입은 남자의 모습을 희미하게 보았다. 민호가 다시 눈을 떴을 때 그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다. 옆에는 걱정스러운 표정의 아버지가 앉아 있었다. 민호야, 정신이 들어? 누가 널 공격했는지 기억나니? 민호는 고개를 저었다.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 누군가 절 해치려 했어요. 이 사건 이후 민호의 연구에 대한 보안이 강화되었다. 경찰도 수사에 착수했지만 범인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민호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 사건을 계기로 그의 의지는 더욱 강해졌다. 누군가가 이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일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민호는 동료 연구자들에게 말했다. 연구팀은 더욱 신중하게, 하지만 더욱 열정적으로 일했다.
그들은 고대 유적지를 발굴하고 새로운 증거들을 수집해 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했다. 고조선의 수도로 추정되는 거대한 유적이 발견된 것이다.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입니다. 한 고고학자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다. 이 도시의 규모와 기술 수준으로 볼 때 고조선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달된 문명이었음이 틀림없어요. 이 발견은 전 세계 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다. 한국의 고대사가 다시 쓰이기 시작했고 민호와 그의 팀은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다. 하지만 민호는 여전히 마음 한켠에 불안함을 느꼈다. 그를 공격했던 사람의 정체, 그리고 이 모든 비밀 뒤에 숨겨진 더 큰 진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어느 날 민호는 연구실에서 늦게까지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때 그의 눈에 이상한 점이 띄었다. 할아버지의 오래된 노트 사이에 끼워져 있던 작은 쪽지였다. 진실의 열쇠는 백두산에 있다. 하지만 조심해라. 그들이 지키고 있다. 민호는 눈을 크게 떴다. 백두산? 그리고 그들은 누구일까? 그는 즉시 동료들에게 연락했다. 우리가 놓친 게 있어요. 백두산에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팀은 신속하게 백두산 탐사를 준비했다. 하지만 이는 쉬운 일이 아니었다. 백두산은 북한과의 접경 지역에 있었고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다. 마침내 모든 준비를 마치고 백두산으로 향하는 날 민호는 공항에서 익숙한 모습을 발견했다. 그 검은 개였다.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민호가 놀라서 물었다. 개는 그저 꼬리를 흔들며 민호를 바라볼 뿐이었다. 민호는 미소 지었다. 어쩐지 이 개가 자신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백두산에 도착한 연구팀은 즉시 탐사를 시작했다. 그들은 할아버지의 노트에 기록된 위치를 찾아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험난한 등반 끝에 그들은 마침내 목표 지점에 도달했다. 그곳에는 거대한 바위가 있었고 그 표면에는 이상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다. 이건 고조선의 문자예요. 한 팀원이 외쳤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그 문양들을 읽어내려갔다. 여기에 비밀의 문이 있다. 진실을 알고자 하는 자, 용기를 가지고 들어오라. 그때였다. 갑자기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바위가 천천히 움직이며 입구가 열렸다. 팀원들은 놀라움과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민호가 깊은 숨을 내쉬었다. 자, 들어가 봅시다. 우리가 그토록 찾던 진실이 저 안에 있을 거예요. 그들이 동굴 안으로 들어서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동굴 벽면 전체가 고대의 벽화로 가득했고 중앙에는 거대한 석상이 서 있었다. 이건 믿을 수 없어요. 한 팀원이 감탄했다. 민호는 벽화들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것은 마치 고조선의 역사를 그림으로 기록해 놓은 것 같았다. 하지만 그 내용은 그들이 알고 있던 역사와는 많이 달랐다.
이 벽화들에 따르면 고조선은 단순한 국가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고대 문명의 중심이었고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팀원들은 흥분된 목소리로 서로의 발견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이곳에서 인류 역사를 뒤바꿀 만한 증거들을 발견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때 동굴 입구에서 소리가 들렸다. 움직이지 마세요. 모두 손들어. 민호와 팀원들은 놀라서 뒤를 돌아보았다. 그곳에는 무장한 남자들이 서 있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익숙한 얼굴이 보였다. 삼촌? 민호가 놀라서 말했다. 김영호가 비웃듯이 웃으며 앞으로 나섰다. 잘했다, 민호야. 네 덕분에 우리가 이곳을 찾을 수 있었어. 민호는 혼란스러웠다. 무슨 소리예요? 삼촌은 체포되었잖아요. 김영호는 어깨를 으쓱했다. 넌 아직도 모르는 게 많구나. 우리 조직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조직이요? 그래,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이 비밀을 지켜온 수호자들이지. 하지만 이제 세상이 이 진실을 알아야 할 때가 왔다. 민호는 갑자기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그를 공격했던 사람들, 계속해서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그 검은 개. 모든 것이 이 조직과 관련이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어쩌시려고요? 민호가 물었다. 김영호는 미소 지었다. 이제 우리는 이 진실을 세상에 공개할 거야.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말이지. 그때 갑자기 동굴 밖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익숙한 짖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민호는 미소 지었다. 그 검은 개, 아니 수호자가 도움을 가져온 것이다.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되었다. 경찰들이 동굴로 들이닥쳤고 김영호와 그의 부하들은 체포되었다. 사건이 마무리되고 민호는 그 검은 개를 바라보았다. 개는 마치 미소 짓는 것처럼 보였다. 넌 대체 누구니? 민호가 물었다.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개의 모습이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고 눈 깜짝할 사이에 한 노인의 모습으로 바뀌었다. 할아버지. 민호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말했다. 노인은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그래, 민호야. 난 늘 네 곁에 있었단다. 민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는 할아버지를 꼭 껴안았다. 이제 네가 이 비밀을 지켜야 한다, 민호야. 할아버지가 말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난 항상 네 곁에 있을 테니. 그렇게 민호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다. 그는 이제 고대의 비밀을 지키는 수호자가 되었고, 동시에 그 진실을 조금씩 세상에 알려나가는 역할을 맡게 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살인사건의 해결을 넘어 한 나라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대장정의 시작이었다. 그리고 민호는 이 여정에서 자신의 곁에 항상 할아버지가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의 앞에는 아직 많은 비밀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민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이제 자신의 사명을 알았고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 끝까지 노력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역사의 수호자로서의 그의 새로운 삶의 시작이었다.